인적성 검사죠. 왜 도입했냐면 이 회사에 적합한 인재인지를 평가하는 거예요. 인성을 평가하고 직무적성을 평가하죠. 기준을 공개 안 하다 보니까 잘 모르는데 그 회사 다니는 사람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성검사는 불필요한 거 아니에요. 인성검사는 시험이 아니라고 해서 막 보는 사람이 있는데 시험이에요. 면접과 연계되기도 합니다. 직무적성검사의 경우 회사별로 좀 특징적인 게 있는데 공통분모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하나씩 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성검사 대비해요. 인성검사는 여러분의 사회성을 보는 거지 여러분의 내면 속 깊숙이에 있는 원초적 자아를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뭐 교수님이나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 다 해요? 대놓고 마음에 안 든다고 얘기합니까? 솔직하게 얘기했네. 근데 사회성 떨어지죠. 그래서 사회생활 할 때는 어때요? 속으로 하고 싶은 얘기 다 안 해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게 맞죠. 여러분의 사회적 자아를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질문 자체가 낯설어요. 나는 함께 일하는 것보다 혼자 일하는 게 편하다. 언제 생각해 봤는데. 그래서 미리 보셔야 일관되게 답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거짓말할 걸 대비해서 뭐 95번에서 물었던 문항을 비슷한 걸 140번에도 묻고 205번에도 또 물어요. 그러니까 일관성 있게 하려면 미리 그 답에 대해서 방향을 잡아둬야 됩니다. 문맥과 유형을 파악해야 엉뚱한 독해를 안 해요. 그러니까 오독, 잘못 이해해서 체크를 잘못하는 경우는 있죠. 상식적인 선은 여러분이 아닐 수도 있어요. 사회성이 좋은 사람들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가족, 부모님, 사회생활 오래 하신 분들 모르겠다 싶은 문항에 대해서는 그분들께 여쭤보세요. 현장에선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재상보다가는 직무에 포커스 맞추세요. 인재상이라는 게 기업별로 다른 것 같지만 사실은 크게 차이는 없어요. 뭐 글로벌 인재 빠진 데가 없잖아요. 하지만 직무는 고려하는 게 필요하죠. 직무에 대해서 충분히 분석하고 인성검사를 대비하세요. 직무적성 검사입니다. 직무적성 검사에서 왜 여러분이 유형 파악이 필요하냐? 처음 볼 때 이러면 시간이 가요. 짧으면 30초, 길어봐야 1분 이내로 풀어야 되는데 그리고 30초가 한 문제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강의라도 들으세요. 혼자 못하면 강의 듣는 거를 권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공부를 해서 시간을 줄여야 되는 게 시간이 충분하면 풀 수 있는데 시간이 부족하면 못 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혼자 공부할 때 시간 체크 안 하고 풀던 분들 현장 가면은 당황해요. 턱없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줄이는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가 이거죠. 독해력도 있습니다. 독해 안 되면은 시간 줄일 수 없어요. 어려워도 한 문제, 쉬워도 한 문제. 그럼 이게 어려운지 쉬운지 유형 파악이라도 해야겠죠. 쉬운 거 먼저 푸세요. 그래야 시간이 맞습니다. 찍을까요 말까요? 여기에 대해서 논란이 많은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찍었는데 틀리면 감점이에요. 몰라서 체크 안 하면 0점이에요. 맞추면은 1점이에요. 그럼 봅시다. 여러분이 100문항 중에서 50문항 풀었어요. 50문항은 잘 모르겠어. 근데 찍으면 감점이니까 안 찍고 비워뒀어요. 합격할 것 같아요? 100문항 중에서 98문제 풀었습니다. 두 문제 몰랐어요. 찍을래요 말래요? 그걸 왜 찍어요? 잘못해서 감점되는데 이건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서 전략적으로 선택해야지 무조건 찍어야 된다, 무조건 찍지 말아야 된다, 이건 아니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회사에서 시작은 하되 많이 푸세요. 직무적성은 시간으로 변별력을 갖추는 시험입니다. 많이 풀어서 적응해야 되는 시험이에요. 지식 기반이 아니에요.